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모세에 의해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어, 그것이 십이 장에 나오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삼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세스에서 발행하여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중다한 잡족과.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자하고 어린아이는 인구조사에 안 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행하는 장정이에요. 그러니까 전쟁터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만이고 중다한 잡족이 또 따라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이 따라 나온 거예요. 자, 가다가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십사 장 이십일 절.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어민대 여호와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자, 이제 앞에 홍해가 있는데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뒤쫓아오는 겁니다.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꼼짝없죠. 그런데 모세가 이제 지팡이를 잡은 손을 홍해를 향해서 가리켰어요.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바다가 갈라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벽처럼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십팔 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쫓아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이걸 사실 우리 지, 우리의 상식에서 이해할 수 있나요? 우리 지식으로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어떻게 손 내밀었다고 해서 바람이 불어가지고 바다가 갈라졌다. 갈라지는 것도 좀 그런데 벽처럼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우리 지식으로는 절대 이해가 안 되는 일입니다. 이걸 다시 보여드릴 수도 없어요. 우리가 가가지고 뭐 홍해에서 뭐 손 내민다고 뭐 뭐가 되겠어요? 아무 소용없죠. 그런데 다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것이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이지만 사실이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죠. 우선 이 출애굽의 경로를 보면은요. 자, 여기가 이제 이집트 쪽이고요. 여기가 사우디아라비아 쪽입니다. 지도에서 좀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고 있는 부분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홍해입니다. 그러니까 홍해라고 부르는 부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런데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사람 V자 한 것처럼 이렇게 갈라져요. 끝부분이. 요게 이렇게 갈라지잖아요. 어, 여기 노란 게 국경선입니다. 노란 선이 국경선이에요. 여기까지가 이집트 땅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 거죠. 여기로 이제 사람들이 건너갔다는 거예요. 그 장소로 여기 얘기하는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 왼쪽은 이집트 땅이고 오른쪽은 사우디아라비아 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 지형을 그 바다 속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이제 구성한 게 이거거든요. 여기 지역이 누에이바라고 되어 있는데 그 누에이바 알 무에즈 아메나라는 그 지형의 이름을 갖고 있는데 모세가 열어놓은 물 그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요 지역 자체가 모세가 여기 물 갈른 지역이다 이제 그런 뜻이라는 거죠. 그런데 위쪽과 아래쪽은 상당히 깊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건넜다라고 하는 요 지형은 땅을 북돋아 올려가지고 도로를 만든 것처럼 평평하게 돼 있어요. 보통 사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의 폭을 갖고 있다 그러는데요. 이렇게 바다가 갈라져서 사람들이 건널 수 있는 지형을 갖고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요 양쪽의 바다를 탐사를 해봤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집트 쪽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쪽하고. 왜냐하면 이게 바다가 갈라져서 이스라엘 사람들 건너고 이집트 사람들이 뒤쫓아왔다가 바다가 합쳐져서 죽었으니까 그 바닷속에 무슨 흔적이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이집트 쪽하고 사우디아라비아 쪽하고 탐사, 바닷속을 살펴봤다는 거죠.
In the spring of two thousand, a robotic camera was lowered into these waters for the first time.
This has never been done. No one have been in the area at all with a remote control camera.
The robotic camera's survey revealed many shapes and objects familiar to Moller, including coral formations with right angles, arches, discs, and straight shafts fused into larger masses that had the appearance of twisted wreckage.
Now, when we have been able to go back and forth with the remote control camera, we can repeatedly see that these strange structures we are looking for are there. Not at one place, but you see them again and again and again. There are situations where you see something that looks like an axle, a hub, something that looks like a wheel, and you say to yourself, this is not a coral reef, this is a coral growth on an artifact. And that is what's different to me when I compare corals at other locations around the world.
Since the earliest explorations at Nuweiba, one distinctive type of formation has often been identified on the sea floor. A slender table-like structure, sometimes standing on end, with a coral-encrusted base, a straight shaft, and a circular top.
It's a ninety degree angle, a right angle, between something that looks like an axle and the wheel. And you
어, 지금 여기 이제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구십 도의 각을 갖고 있는 산호는 전 세계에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산호는 모양 자체가 각진 산호가 없거든요. 구십 도의 각을. 그런데 이것은 구십 도의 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요쪽과 요쪽 마치 마, 마차 양 바퀴처럼 되어 있는데 그 차 바퀴와 바퀴 사이의 폭이 실제 이 당시에 사용했던 마차 바퀴 폭하고 똑같답니다. 여기가. 그리고 여기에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많은 것들을 이제 발굴했다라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자, 요것은 이집트 쪽에서 발굴한 겁니다. 요 사진이 잘 보이나 모르겠어요? 보이세요, 요거? 요게 이제 마차 바퀴입니다. 그러니까 마차 바퀴에 산호가 달라붙어서 요런 형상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집트 쪽에서 이걸 이제 발굴했다, 이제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더 이제 깊은 곳인데요. 중앙쯤 되겠죠? 요거는 마차 바퀴인데 합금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합금으로 만들어진 것은 산호가 안 붙어요. 합금으로 만들어진 자리에는. 그래서 마차 바퀴 형태가 그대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사우디아라비아 쪽인데요. 보면은 이게 이제 마차 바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서져 가지고요. 거기에다가 산호가 달라붙어 있는 것들을 이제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이나 이집트 쪽이나 바닷속을 탐사했을 때 그런 흔적들이 발굴이 됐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또 한 가지는 어, 죽어서도 영원히 사는 미이라의 수수께끼. 그러니까 미이라를 보면은 이게 이제 정확해지거든요. 그런데 종교적 내세관에 의해 시체를 미이라로 만들어 살아있는 모습 그대로 보존하려고 노력했던 것은 이집트인이 처음이다. 참 이상한 것은요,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모든 내용은 배경이 다 있다는 거예요.
미이라 안 만들었으면 이게 알아보기 어려운 사건 중에 한 가지거든요. 왜 그러냐면 모세 추적하다 죽은 왕은 누구냐? 예. 그런데 여기 구약성서 코란 기록 연구 활발, 이십오 구 이집트 왕 유체 사인조사, 십구 조 메르네프타 익사 추정. 자, 생각해 보세요. 왕이 잡으러 갔는데 죽었어요. 바다에 빠져 죽었어요. 그러면 그 왕을 찾았으면 다른 왕들하고는 다를 거고, 못 찾았으면 왕들 중에 하나가 비겠죠. 이해되셔요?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 눈 감고 감상하시면 전혀 생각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왕들이 쭉 있는데 바다에 빠진 왕을 못 찾았으면 하나가 없을 거고, 찾았으면 다른 왕하고는 비교될 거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런데 여기 이런 얘기를 써놓고 있어요. 보통 이집트의 미이라는 모두 적갈색을 띠고 있는데 이 미이라는 흰색이고 얼굴의 모양이 많이 일그러져 있으며 눈썹을 물감으로 그리는 적이 있고 귀가 무엇 물고기인가에 뜯어먹힌 듯 없는 데다 몸에 소금기로 덮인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다른 왕들은 몸에 소금기가 없는데 이 왕의 몸에는 소금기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카이로 박물관 정문인데요. 이게 이제 이런 큰 홀에다가 미이라들을 보관해 놨어요. 출애굽의 연도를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으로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따지면 삼천사백 년에서 삼천오백 년 된 얘기예요. 그런데 유리관 안에다가 하나씩 보관을 했어요. 온도 습도를 맞춰서. 그렇게 안 하면 이제 보관이 안 되죠. 그런데 보관 상태가 상당히 괜찮잖아요. 이제 람세스 이 세거든요. 이 사람의 열세 번째 아들이 요 메르네프타입니다. 그런데 다른 미이라들은요, 우선 딱 들어가 보면, 홀에 들어가면 하나만 딱 하얀색이에요. 직접 가서 보시면 아주 현장감이 있어요. 홀에 들어가서 뭐 안 알려줘도 그냥 하얀 것만 딱 찾으면 그게 메르네프타예요. 하나만 그래요. 나머지는 거의 검은색입니다. 적갈색이라고 표현했지만 거의 검은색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리고 딱 하나만 하얀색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대로 말라버린 형상인데 이 메르네프타는 고친 흔적이 많아요. 딱 보면 많이 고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메르네프타의 비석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메르네프타의 그 미이라 옆에 설명서가 붙어 있길래 찍어봤거든요. 람세스 이 세의 열세 번째 아들이라고 되어 있고요. 대략 육십 세 정도에 죽었다 그랬고요. 어, 이 사람이 몸 상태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가 심하게 안 좋았던 것 같고요. 뭐 관절염도 있고요. 동맥경화도 있고. 이거 보면 참 대단해요. 그죠?
삼천 년 이상 된 것을요, 지금 확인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가 아팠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기가 정말 대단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 사람의 피부가 하얀색이라 그랬거든요. 왜 하얀색이냐? 이 하얀색 피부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이 소금 때문이다. Due to salt 그랬는데 due to라고 하는 것이 무엇 무엇 때문에 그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소금으로 인해서 피부가 하얘졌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 미라 하나만 하얀색이에요. 이상하잖아요. 이것은 독일에서 가지고 온 역사책인데요. 그 메르네프타하 그래놓고 그 엑소더스의 파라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당시의 왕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어, 이것은 이집트 사람의 무덤 속에서 발굴한 겁니다. 레크미라라는 사람의 무덤 속에서 발굴한 건데 이집트 사람 두 사람이 보초를 서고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어요. 뭘 말하고 있죠? 이건 역사입니다. 벽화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저 중국까지 가가지고 고구려 벽화 자꾸 막 그러잖아요. 이 역사적인 거거든요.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혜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사실이라는 거죠. 모세를 키운 성경 속의 인물 타야 공주도 무덤도 발굴했고요. 이집트에서 요셉의 곡창도 발굴했고요. 여기가 이스라엘에 있는 요셉의 무덤입니다. 올라간 사람들은 아랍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조상을 모독하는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어, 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에 바위나 이런 데 이런 그림들이 남겨져 있어요. 지금은 거의 없거든요. 이 사진으로 남길 수 있었던 것이 굉장한데요. 이게 이제 촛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쓰는 촛대인데 두 단으로 돼 있고 하나가 꽃장 올라가서 세 개가 휘어져 있거든요. 일곱 촛대입니다. 아주 독특한 문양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사용했던 그런 도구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것들이 사우디아라비아 그 바위 같은 데 이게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식으로는 바다가 갈라진다 상상이 안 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걸 가미하면 가능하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흔적들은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에 안 맞다고 해서 진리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황당하다, 그건 내 생각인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내 생각으로 이해된다 그러면 하나님이겠어요? 하나님이 내 생각으로 딱 맞아. 다 이해돼요. 그럼 그분이 하나님이겠어요? 내 아이큐가 얼만데? 내 머리로 이해되는 하나님이면 그게 하나님이겠습니까? 예, 사실 우리는 성경에 있는 내용도 다 이해하지 못해요. 그게 우리